7859님입니다. 스트레스 극복, 친한 친구와 동네 카페에서 달콤한 와플에 아이스크림이 올라간 디저트 먹으면서 힐링하셨다고 합니다. 1258님입니다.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샐러드와 치즈가 듬뿍 들어가 더욱 맛이 좋았던 떡볶이 먹던 중 부랴부랴 인증샷 찍어 보내주셨네요. 2655님입니다. 저마다의 고민과 생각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는 친구들과 맛있는 치킨 먹고 이야기 나누면서 토닥이는 시간 가지셨다고 하네요. 3255님입니다. 곱창의 매력, 구워져 나와서 먹기도 편하고 맛을 반반으로 먹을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곱창집 다녀왔다고 보내주셨습니다. 2563님입니다. 조개구이, 시원한 바다 근처에서 파도 소리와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맛있는 조개구이를 먹어줘야 부산 사람이겠죠? 하셨는데요. 와, 저도 이제 부산 사람이니까 조개구이 한번 먹으러 다녀와야겠습니다. 3251님입니다. 최고의 비주얼, 기다린 보람도 있고 두툼한 두께를 자랑하는 오늘 저녁 메뉴로 어떤가요? 하고 저녁 메뉴 추천해 주셨습니다. 2533님입니다. 비 소식이 잦은 요즘 늦은 저녁 퇴근 후 어묵탕 먹으면서 가족끼리 오붓한 시간 보내셨다고 합니다. 2219님입니다. 부산 모터쇼 벡스코에서 열리고 있는 모터쇼로 열기가 후끈, 신차부터 시승체험과 다양한 볼거리가 가득해요 하셨는데요. 저도 지난 주말에 다녀왔는데요. 안 다녀오신 분들 서두르셔야겠습니다. 배준영님입니다. 등산 후 수정산과 엄광산에 올라 찍은 사진이라고 하시는데요. 등산이 힘들긴 해도 이런 풍경 보면은 또 산을 오를 힘이 샘솟는 것 같습니다. 손재우님입니다. 좋은 시간, 회동 수원지 다녀왔어요. 자연 속을 걸으면서 좋은 갈맷길을 돌고 왔답니다 하셨는데요. 와, 회동 수원지. 뭔가 보기만 해도 차분해지고 정갈해지는 기분인데요.
한국중식봉사 나눔회 부산 진구지부입니다. 지역 어르신분들에게 짜장면과 음료수 등 무료 급식 제공했다고 하는데요. 와, 짜장면은 언제 먹어도 맛있잖아요. 어르신들 정말 좋아하셨겠는데요. 기장군입니다. 정관 소도방공원에서 제21회 정관 읍민 체육대회 및 한마당 축제가 열렸다고 합니다. 체력 증진과 화합 도모하는 자리였다고 보내주셨는데요. 다들 좋은 시간 보내셨죠? 해운대구입니다. 해운대 인문학도서관 건립설계 공모 당선작이 선정됐네요. 해운대 소재의 업체들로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해운대구에서 여름방학 대학생 행정체험단 모집합니다. 행정체험과 직장 연수기회를 제공하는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파라다이스 카지노 오퍼레이션 팀의 훈훈한 소식, 어려운 이웃들에게 시원한 여름 보낼 수 있도록 선풍기 전달했다고 하네요. 중구 새마을부녀회가 무더운 여름 지친 마음 채워줄 사랑의 삼계탕과 기념품을 관내 어르신들께 전달했다고 합니다. 영도병원입니다. 부산 항만소방서와 함께 합동 소방훈련 실시했어요. 환자의 안전과 생명 위해서 꾸준한 훈련 실시한답니다. 하고 보내주셨습니다. 항상 건강과 안전에 솔선수범하는 영도병원 감사합니다. 부산대학교입니다. 제20대 총장 전호환 박사의 취임식이 거행됐네요. 글로벌 국립대학으로의 도약 앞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동의대학교입니다. 배드민턴부 남자 대학부 봄철 대회에 이어서 전국 여름철 종별 배드민턴 선수권 대회까지 2연패 달성했다고 합니다. 와, 동의대학교 배드민턴부 실력이 이 정도였군요. 축하드립니다. 고신대학교입니다. 무척산 기도원 인수하며 감사 예배와 함께 고신대학교 경건훈련원 개원했다고 합니다. 점점 더 발전하고 있는 고신대학교 경건훈련원 개원 축하드립니다.
고리원자력본부입니다. 동부산 농협 장안 일광 선진농업발전협의회와 함께 농업인 대상으로 영농자재 지원 협약 체결했다고 하네요. 농업인 분들에게 힘이 되는 지원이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부산항만공사입니다. 2016 바다사랑 글짓기 및 그림 그리기 대회 수상자 대상으로 시상식이 있었다고 합니다. 부산 해사고등학교인데요. 조승환 부산지방해양수산청장의 의미 있는 강연이 있었네요. 멋진 해기사로 성장하길 기대하겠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입니다. 2016년도 책임운영기관 종합평가 결과 최우수 등급 S등급 받으셨다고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7859님입니다. 스트레스 극복, 친한 친구와 동네 카페에서 달콤한 와플에 아이스크림이 올라간 디저트 먹으면서 힐링하셨다고 합니다. 1258님입니다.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샐러드와 치즈가 듬뿍 들어가 더욱 맛이 좋았던 떡볶이 먹던 중 부랴부랴 인증샷 찍어 보내주셨네요. 2655님입니다. 저마다의 고민과 생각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는 친구들과 맛있는 치킨 먹고 이야기 나누면서 토닥이는 시간 가지셨다고 하네요. 3255님입니다. 곱창의 매력, 구워져 나와서 먹기도 편하고 맛을 반반으로 먹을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곱창집 다녀왔다고 보내주셨습니다. 2563님입니다. 조개구이, 시원한 바다 근처에서 파도 소리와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맛있는 조개구이를 먹어줘야 부산 사람이겠죠? 하셨는데요. 와, 저도 이제 부산 사람이니까 조개구이 한번 먹으러 다녀와야겠습니다. 3251님입니다. 최고의 비주얼, 기다린 보람도 있고 두툼한 두께를 자랑하는 오늘 저녁 메뉴로 어떤가요? 하고 저녁 메뉴 추천해 주셨습니다. 2533님입니다. 비 소식이 잦은 요즘 늦은 저녁 퇴근 후 어묵탕 먹으면서 가족끼리 오붓한 시간 보내셨다고 합니다. 2219님입니다. 부산 모터쇼 벡스코에서 열리고 있는 모터쇼로 열기가 후끈, 신차부터 시승체험과 다양한 볼거리가 가득해요 하셨는데요. 저도 지난 주말에 다녀왔는데요. 안 다녀오신 분들 서두르셔야겠습니다.
배준영님입니다. 등산 후 수정산과 엄광산에 올라 찍은 사진이라고 하시는데요. 등산이 힘들긴 해도 이런 풍경 보면은 또 산을 오를 힘이 샘솟는 것 같습니다. 손재우님입니다. 좋은 시간 회동 수원지 다녀왔어요. 자연 속을 걸으면서 좋은 갈맷길을 돌고 왔답니다 하셨는데요. 와, 회동 수원지 뭔가 보기만 해도 차분해지고 정갈해지는 기분인데요. 한국중식봉사 나눔회 부산 진구지부입니다. 지역 어르신분들에게 짜장면과 음료수 등 무료 급식 제공했다고 하는데요. 와, 짜장면은 언제 먹어도 맛있잖아요. 어르신들 정말 좋아하셨겠는데요. 기장군입니다. 정관 소도방공원에서 제21회 정관 읍민 체육대회 및 한마당 축제가 열렸다고 합니다. 체력 증진과 화합 도모하는 자리였다고 보내주셨는데요. 다들 좋은 시간 보내셨죠? 해운대구입니다. 해운대 인문학도서관 건립설계 공모 당선작이 선정됐네요. 해운대 소재의 업체들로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해운대구에서 여름방학 대학생 행정체험단 모집합니다. 행정체험과 직장 연수기회를 제공하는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파라다이스 카지노 오퍼레이션 팀의 훈훈한 소식, 어려운 이웃들에게 시원한 여름 보낼 수 있도록 선풍기 전달했다고 하네요. 중구 새마을부녀회가 무더운 여름 지친 마음 채워줄 사랑의 삼계탕과 기념품을 관내 어르신들께 전달했다고 합니다. 영도병원입니다. 부산 항만소방서와 함께 합동 소방훈련 실시했어요. 환자의 안전과 생명 위해서 꾸준한 훈련 실시한답니다. 하고 보내주셨습니다.